야, 야, 이, 어, 영주 식경에 하나 들어가는 풍경 아니라게.
사진엔 더 잘 나옵니다. 더 잘 나옵니다. 이거 영주 십경 아니고 영주 십경. 어, 사북낙조.
사, 이 사람 사봉낙자. 귤림 주색이란 거라서 이 사람은 참, 아, 이거 이거 어마한 거 아니라게.
그 다음에 곧재냈지. 열 개 중에 그 다음에 곧재냈지. 제주도 하면 또 가을에 이거 귤 나니까 그나저 우리 삼촌들 요즘 막 귤 따래 댕기젠들 얼마나 소감수가 이 백 번 가사 귤 하나 연대나.
어, 그렇지. 이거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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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도 인증을 받았다.
예. 귤도 제주도에 인증을 받았다. 예, 그걸 가보자.
가보자고. 자, 가자, 가자.
자, 가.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밭, 밭주인데요, 과.
어,
밭주인.
아이고 미인이시네요.
아이고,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니 근데 여기 그 저 인증받은 그 귤 과수원이라고 왔는데
네, 네.
아, 그게 맞습니까? 아니 풀이 왕성하길래.
이게 그게 무사히 검질 안 맴수가 이거.
<laughs> 그러니까 풀하고도 또
예?
음.
벌레하고도 사이좋게 지내는 밭이에요.
아.
우리 같으면 이거 약청이네 그냥 제초제 그냥 바락바락 해볼 건데.
예, 이거 이거 해야 될 건데.
근데 제일 궁금한 게 이 저 저 이 귤도 우리 제주도에서 인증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음.
인증받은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이 년 됐어요.
아, 이 년.
아.
이제 저희는 이미 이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네.
음.
음, 농약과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유기농법으로
예.
네네네.
예.
키우고 있었어요.
지난 여름에 그 태풍 안 한 다음에
이야.
예, 모양은 안 이뻐요.
예, 예, 예.
응애약도, 응애약도 치고 계시네.
아니,
아.
잘 봐봐.
아니, 아니.
<laughs>
근데 이거 개면 귤 따면 자체적으로 막 성과 함수가?
네, 이거는 유기농 귤이기 때문에 음, 유기농 귤은 유기농만 포장할 수 있는 곳에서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자연에서 주는
응.
예.
가장 건강하고 또 가장 그 맛있는 상태로 전달될 수 있도록 음, 전국에 드시는 분들에게 그래서 건강한 방법으로 성가도 합니다.
그냥 그래서 가보게, 가보게. 어, 가게 마시, 가게.
보래 가게 맛이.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어, 없어.
친환경이라 그런가 다들 그냥 막 선도 그려져 있고 뭐 막
네.
예.
막 울퉁불퉁하고 막 그러네요.
아니, 성웅이처럼 진짜 안 예쁘네.
예. <laughs>
난 꼽딱.
근데 모양은 이렇게 안 이쁘지만
예.
예, 예.
맛은 기가 막혀요.
그렇지, 맛있은다는
아.
네.
거지.
이게 모양이, 예, 모양하고 맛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관계예요.
친환경이고. 이제 저 여기만 넘어가면 이제 포장이네요.
네네, 이제 포장이 되는 거 있죠.
어. 그 선거 과정을 딱 봤는데 뭐 간단하네.
예.
<laughs> 네. 어, 아무리 잘 길러도 유통하는 과정에서 여기에다가 어, 왁스칠을 한다든지
예. 어. 아, 그런 게 전혀 안 들어가게.
뭔가 첨가를, 그렇죠.
어.
뭔가 첨가를 하면은 그건 건강하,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가지고 와서도 가급적이면 인위적인 사람의 손이 가장 적게 닿도록 저희가 할 수 있는 공정이에요.
음. 예.
야, 근데 이런 거 다 원래 팥찌인데 딴 데 가면 이거 다 팥찌 아니고 이거게 막 그려진 거.
원래 다른 데서 파칠해 놓는데 이거, 야.
<laughs> 근데 파치라는 기준은 어, 자연계에서는 있는 말이 아니잖아요.
예.
아, 맞아요. 우리가 만들어낸
어, 사람이 사람의 욕심에 의해서 만들어낸 거잖아요.
아. 음, 그렇구나.
외, 외모만 보고.
예.
그렇죠.
아,
그럼 우리가 이제
네.
이거 먹어봅시다, 이거.
한번 이거 먹어봅시다, 이거를요. 예. 이제 아까 뭐 밭에서 밭에서 난 것도 난 거지만 당연히
네, 이런 거 드세요.
이거는 쑥쑥 싹싹해서 그냥 먹어도 된다
중에서
아, 예, 예.
이거죠?
그냥 드셔보세요.
껍질 차 먹어도 된다 이거죠?
아, 예, 예, 예.
야, 이거 먹어보난 당도가 십일 브룩스 이상은 나오거라.
음.
음식아
십일 브룩스 이상은 나오거라.
이 정도면 십삼 나옵니다.
<laughs>
십삼. 누가 잘 맞추는지 시합 한번 해보자. 시합.
그거요, 그거면, 그거면.
어, 밭, 밭이 강하네.
아, 그래. 바트 그러, 그래. 그, 바트 강로 해보죠.
좋다.
일단 가자!
아, 가자, 밭으로.
그래!
오늘 이 대결에서 이긴 사람의 이름으로 그 우리 친환경 이 귤을 마을 어른들께 증정하는 걸로.
예. 예. 음.
그 사람의 이름으로 출발합시다.
좋습니다. 오케이. 자, 출발합시다.
딱 하나.
딱 하나.
오케이.
오케이.
출발.
출발.
좋아.
야.
자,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짠.
이야야야야야.
<laughs>
십.
자, 십삼 점 사.
십삼 점 사는
십삼 점 삼은 제주도에서 나온 적이어서 이 수치는.
진,
예, 엄,
어.
진짜?
아주 아주 고당, 고당도예요.
어. 이거는 뭐 그냥 저 이야.
오, 진짜네.
예.
자, 십오 점 팔이. 자, 기다려.
잠깐 아니 아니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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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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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못해서 그게 이게 잘못했때는 아니 새로 새로.
자, 기다려, 기다려. 자, 기다려. 자, 오늘의 결과는?
<laughs>
결과는
이쪽 십오 점 팔.
성예! <laughs> 나는 진 적이 없어. 백전백승. <laughs> 어떤 감귤을 앞으로 또 만들고 싶으신지.
예, 이렇게 누구나가 농장에 와서 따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안전하고 건강한 그런 감귤들을 많이 생산했으면 좋겠고요.
음. 네네. 네.
그리고 또 누구에게도 주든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런 건강한 먹거리들이 우리 청정 제주에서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그날이 빨리 오기를 다시 한번 기원하면서 제주감귤 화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감귤 화이팅!
화이팅!